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과연 누가 개인 한 경기 최다 타점을 올렸을지. 메이저리그의 경우 마크 휘튼 선수가 천구백구십삼 년에 사 홈런 경기를 펼쳤습니다. 신시내티 레즈와의 경기에서 일 회 만루 홈런, 그리고 육 회 스리런, 칠 회 스리런, 구 회 투런 홈런을 기록을 하면서 총 십이 타점을 올려서 메이저리그 한 경기 최다 타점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. KBO 리그에서는 이천십오 년 구월 이십일이죠. 사직구장에서 열린 삼성 라이온즈와 롯데자이언츠의 경기에서 최다 타점 기록이 나왔는데요. 박석민 선수가 일 회 투런 홈런, 삼 회 스리런 홈런, 오 회 만루 홈런을 때려내면서 무려 구 타점을 올리면서 아직까지 이 기록은 깨지지 않고 있습니다. 그럼 사회인 야구는 과연 어떤 기록을 가지고 있을까요? 사회인 야구는 프로야구와 다르게 규정 이닝이 칠 이닝이죠. 과연 칠 이닝 동안 몇 타점을 올렸을지 보러 가시죠.
Baby, I know this might sound insane, but baby, you're gonna love me again, love me again. Yeah, I paid my dues to show you I'm not the same. It has cost me much, but I would do it again. So baby, come on and love me again, love me again. I know I messed it up, but in my soul, I feel a love for you that's out of control. Sometimes I feel like I can make you whole. I just can't change my emotions. Oh, come on, love me again. You're all I need. Can you love me again? For me, I bleed. Come on, love me the way you did. I just can't change my emotions.
이 선수가 무려 팔 타수 팔 안타 십이 타점을 올렸습니다. 그냥 제가 찾아본 기록 중에서는 이 경천야구단의 우형진 선수의 십이 타점이 최고였습니다. 십이 타점보다 많은 타점을 기록한 선수가 있다면 제보를 한번 해주세요. 지금 현재 게임원 기록실에서는 타점을 기록원분들께서 이제 수기로 입력을 하기 때문에 어, 오타가 나면은 뭐 내 최다 타점이 이백 타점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사, 사천 타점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, 한 경기에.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개선이 조금 필요한 것 같긴 하지만 아직까지는 쉽지 않다.